공포 속에 산 남자. 스트래티지 4,560만 달러로 또 비트코인 매수. 뉴스 헤드라인에 스트래터지가 또 비트코인 매수했다는 소식이 나옵니다. 뭐야, 또 샀다고? 요즘 다들 무섭다고 하는 판에? 남들이 공포로 팔 때 세일러는 확신으로 산다. 하락장이 올 때마다 세일러는 웃죠. 그에겐 가격보다 중요한 게 철학이기 때문이죠. 비트코인 추락하는 그래프를 본 시바. 세일러 형, 이렇게 떨어지는데 안 무서워요? 세일러는 말합니다. 무서운 건 차트가 아니라 아직도 아무것도 안 가진 자신이지. 세일러의 스트래티지는 이미 20만 개가 넘는 비트코인을 들고 있습니다. 평균 매수가 약 7만 달러. 지금 가격보다 비싸도 그는 계속 삽니다. 왜냐면 그는 단기 수익을 보는 게 아니라 인류의 통화체계를 바꾸는 미래를 보고 있기 때문이죠. 하락장은 공포의 시험이 아니라 신념의 기회라고 말하는 세일러를 보면 우린 생각합니다. 결국 시장을 이기는 건 두려움을 견딘 사람이라고요. 오늘의 시바 법칙. 공포 속에 산 남자 결국 세상을 바꾼다. 구독, 좋아요는 시바경제툰의 사랑입니다.